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다다다 아스몬입니다. 아스몬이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아스몬이 스킨을 바꿨습니다. 자, 아스몬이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잘 모를 수도 있겠는데 탐험을 오늘 아스몬이 갈 겁니다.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러면 아스몬이 이제 바다 탐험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죠? 예! 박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자, LH 정방. 다시 들어갈게요. 아니, 이건 왜 마크가 갑자기 나가지는데. 네, 여러분들 마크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아, 갑자기 나와줘가지고 깜짝 놀랬다니까? 그러면 자, 1, 2층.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죠. 오씨. 아, 나 깊숙이 들어갈 거야? 와. 배가 있어야겠다, 배. 그러면 여기다가 또 딴 배라고 한번 쳐볼게요. 배. 참나무 보트. 잠시만요. 아, 참나무 보트가 없네. 잠시만요. 나무 보트 여기 있다. 자, 요거 타고 오늘 바다 위로 한번, 뭐. 아, 깜짝이야. 유. 자, 바다 위로 한번 탐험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환! 자, 사실 저는 보트 운전할 줄 몰라가지고, 어디로 가보지? 오늘은 뭐하지, 그러면? 점프.
아, 생각의 시간이 필요해. 아, 뭐하지? 아씨, 잠시만요. 네, 오케이. 네. 저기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바다에서 헤엄쳐서 갈게요. 입수. 한 번씩 위로, 입수, 입수. 타고 가기 힘드니까. 자, 가보겠습니다. 요, 어디야? 저기네. 자, 요렇게. 저 뭐야. 됐지. 아, 되게 오래 걸린다. 아, 나중에 진짜 보트 연습 좀 해야겠다. 자, 저기 있다가 옆섬으로 도착했거든요. 아, 여기서 탐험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자, 탐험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하늘에 날아서. 오, 오, 오. 근데, 오. 아, 맞다. 이거 이제 스킨 바꿨거든요. 마인크래프트 스킨, 원래 스킨인데. 이게 제 원래 스킨입니다. 탐험, 던전으로 한번 가볼까요? 던전이 있던데, 여기에.
저기다, 저기. 여기다. 자, 여기네. 여기 던전 아니다. 저기다. 어두울 수도 있으니까, 제 랭턴 준비. 자, 던전이다. 잠시만, 야, 진짜 던전이다. 올라갈게. 아야. 아, 힘들어. 여기까지 올라오기 존나 힘드네. 아야. 자, 랜턴 중간중간 설명서. 근데 뭐 던전이란 게 아무것도 없네. 던전이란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그냥. 다음. 아, 던전을 찾자. 우와, 저기. 어씨. 뭐가, 우와. 아! 맞다, 피 안 딸지? 우와, 이거. 와, 여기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제오렌타, 제오렌타. 와, 여기 어딘데? 와, 여기 어디냐, 진짜로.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십니까? 다음 던전. 아, 다음 던전, 다음 던전. 아, 던전이 여기 잘 없네. 오기는 왔는데, 오씨. 던전. 잠깐만. 잠시만. 여기다. 던전 한 개 만들자. 잠시만. 오씨. 뭐. 어디. 오, 어디. 어디. 잠시만.
와, 뭔데? 와, 서바이벌 모드. 와, 서바이벌. 와, 뭔데? 와, 저기, 와, 아, 라이아 꽃이다. 짠, 모란인데 씌워주고, 랜턴. 밤 되어간다. 위험하니까. 하룻밤만 배도 고프고, 아씨. 어떡하지?
아, 배고프다고?
아, 배도 고프고, 아휴, 탐험 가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구나. 아휴, 하룻밤만 먹을 곳을 찾아보자. 아휴, 배도 고프고, 아휴, 너무나, 아휴, 하룻밤만 뭐, 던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는데, 던전도 없고, 씨. 아, 그래서, 어떻게 하지만, 따뜻하다. 하룻밤만 뭐 먹고, 아, 배고프다. 아, 이게 땅속에서 파가지고 아주 그냥 밤이니까. 빨리 안으로 들어가 보자. 뭐라도 있겠지, 그래도.
다음에 더 좋은 집을 찾았으면 좋겠다. 그럼 나 밖에 나가서 인사드릴까? 아니지. 누가 어디지? 뭐야, 입구 막혀버렸다. 아이, 깜짝이야. 조금만 더 잘까? 여기서. 아, 잘 잤다. 아, 다음에 더 좋은 집을 찾았으면 좋겠다. 아, 다음에 더 좋은 집을 찾았으면 안 돼. 다음에 더 집을 찾았으면 좋겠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